가장 그러면 교감이 진짜 이 파트너랑 할 때 너무 좋았다.
저는 강호동 씨.
진짜? 정말? 좀 둔하지 않으세요?
전혀 둔하지 않고요.
예.
날렵하기가 날렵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
그래요?
아, 진짜로 은근히.
사실 우리가 연습을 많이 안 해가지고.
아, 근데 저런다. 진짜 제가 진짜 고삐라도 채워서 연습을 시키고 싶어서 그 정도로 뺀질거려요. 너무 연습을 안 해요.
아, 연습을 안 해요?
진짜 너무 뺀질대요.
예, 예.
한 10분 추면은 저기 가서 농땡이 부리고 있고 또 10분 추면 막 헉헉거려요, 막.
예.
그래서 이제 좀 안타깝기도 했는데 정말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요.
예.
공부 밤새워 한다고 그 다음날 100점 맞는 거 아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10분을 연습을 했는데 너무 관찰력이 좋아서 포인트를 정확하게 집어넣어요. 1부터 10까지를 완벽하게 하지 않았지만 5에서 6 정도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걸 바로 캐치를 하시고 거기를 완벽하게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
백지영 씨가 어느 포인트를 말하지 않고 가르쳐 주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강호동이 그것을 정확하게 물고 그 포인트를 꿰차더라.
아니 근데 아니 솔직히
아니, 그러면
아 이래서 내가 띄워주기 싫다 그랬잖아.
그러니까 띄워주기 싫은데 띄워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진짜.
없어요. 예. 근데 정말 잘했어요.
아이, 그건 아니고요.
사실 가사가요. 그동안 제가 택연 씨랑 부르던 내 귀에 캔디, 어머 잊어버렸어. 이거.
내 귀에 돼지, 항정살 굽기 했니?
내 귀에 돼지.
예! 진짜 내 귀에 돼지 1등급 야생 돼지 상추 쌈 위에 날 얹어줘 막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
돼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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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거까지 제가 생각했을 때 저랑 그 내 귀에 캔디를 맞춰본 그 파트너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호동 씨가
아, 저 역시 뭐, 예.
내가 부르면 터진다. 이야기를 시작해 주기 바랍니다.
사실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OST보다 제가 더 많은 OST를 많이 불렀어요. 자명고라는 드라마의 OST도 했었고, 그리고 나도야 간다라는 드라마의 OST도 했었고, 그리고 황진이.
아이리스.
아이리스.
아이리스 OST.
잊지 말아요.
잊지 말아요. 그리고 요번에 시크릿
예.
시크릿 가든.
가든 그 여자.
예.
왜 많은 분들이 백지영 씨를 원하냐면
잘하시네. <laughs>
응?
솔직히 드라마